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넓은 실내 공간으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벤츠 GLB 이백오십 에이엠지의 브라부스 풀튜닝 parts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daily SUV 느낌의 순한 인상을 가진 지엘비에 브라부스 풀튜닝 parts들을 장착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모습으로 탈바꿈될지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외관의 모습부터 살펴볼 텐데요. 앞모습에는 어떤 parts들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ont 스포일러 attachment와 fascia insert parts가 장착이 되어 스포티함을 한껏 끌어올려주는 모습입니다. 차량 roof에는 엘이디 roof attachment가 장착이 되어 외관뿐만 아니라 고성능 엘이디를 통해 어두운 밤길이나 산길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뒷모습에서도 매력적인 parts들이 보이는데요. 먼저 rear 스포일러로 한번 스포티함을 주고 블랙 크롬 더블 배기팁으로 한 번 더 완벽하게 스포티해진 뒷모습을 완성시켜줍니다. 이번엔 브라부스 휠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타 차량보다 적긴 하지만 아주 매력적인 고성능 휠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 차주분들의 선택을 충분히 만족시켜줄 휠들이며, 앞선 사진에 장착이 된 휠은 모노블록 Z 이십 인치 휠입니다. 퍼포먼스 부분 역시 빠지지 않고 튜닝이 되는데요. 브라부스 power kit을 통해 최대 토크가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으로, 마력은 이백이십사 마력에서 이백칠십 마력으로 향상되어 고성능 에스유브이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실내 인테리어 부분은 브라부스의 고급 가죽 인테리어로 꾸며지게 되고, 알루미늄 페달이 장착이 되며 알루미늄 door pin 또한 장착이 됩니다. 엘이디가 빛나는 scuff plate가 장착이 되고, 마무리는 역시 고급 벨루어 바닥 매트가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파츠가 장착이 된 차량의 모습을 보니 순정에서는 볼 수 없었던 스포티한 모습과 브라부스의 고급스러움을 가진 브라부스 풀튜닝 지엘비가 탄생하는 것 같네요. GLB 이오공 AMG 오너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브라부스 파츠에 대한 문의는 영상 아래의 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